이렇게 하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일이 일찍 끝났는데 집 청소, 빨래 다 했는데도 시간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을 어떤 걸 맛있는 걸 해볼까 하다가 갑자기 일본식 만두? 구운 만두? 야끼교자라고 하는데 그게 너무 야끼교자가 먹고 싶어서 야끼교자랑 마를 갈아서 넣은 오코노미야끼 같은 오므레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가서 재료를 저렴하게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진쿤도 일이 일찍 끝나는 날이어서 진쿤이 돌아오기 전에 빨리 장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洗濯 왔다. 빨래 끝났어요. 그러면 빠르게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트에 도착했는데 연두부? 연두부 가격이 미쳤어요. 이게 500원이래요. 500원. 500엔이 아니라 500원이래요. 고기도 샀어요. 깻잎도 구매할 거예요. 근데 이것도 1,000원이래요. 아, 엄청 커. 감사합니다.
45장짜리.
네. 너무 무거워서 자전거를 렌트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양배추는 만두로도 만들어 먹을 거지만 오늘 오코노미야끼에도 들어가고 만약에 남으면 샐러드로도 해 먹을 수 있고 양배추 쪄서 쌈을 먹을 수도 있어서 엄청 큰 걸로 구매했어요. 얼굴만 해요. 방울토마토도 3,000원이었어요. 샐러드로 먹으려고요. 그리고 깻잎도 샀는. 어? 오카에리. 오카에리.
유튜브 찍고 있었어?
응. 깻잎은 2개 썼어요. 2개. 깻잎은 물에 10분 동안 담가둘 거예요. 몇 가지 깨주고. 우와. 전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줘요. 이 부분은 쪄서 쌈 싸 먹을 거예요.
옛날에 저희 엄마는 양배추 이거 한 통 세네 개짜리 사서 저희한테 채칼 하나씩 다리 사이에 끼고 계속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진짜 많이 만들었었는데 한 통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진짜 손이 큰 거는 저희 엄마를 제대로 닮은 것 같아요. 대왕 도마 사고 싶어요. 대왕 도마. 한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오코노미야끼용 양배추를 깻잎을 헉! 안 돼! 아, 이거 오코노미야끼인데. 큰일 났다. 괜찮아. 그러면은 깻잎이 들어간 오코노미야끼로 변경. 아, 또 이제 고기에 간을 할 거예요. 간장. 원래 새우를 넣으면 맛있어서 새우랑 소금을, 새우를 넣으면 맛있고 소금이 필요한데 두 개가 합쳐진 새우젓으로 간을 할 거예요. 살짝만. 그다음에 생강. 이렇게 한 덩어리. 근데 이 생강이 냄새를 없어주는 것도 맞지만 이게 은근 킥이 돼서 저는 조금 많이 넣을 거예요. 그래서 함박스테이크 만들 때처럼 엄청 엄청 고기가 이렇게 끈적일 때까지 계속 계속 주물러요. 파도 넣어주고. <laughs> 양이 너무 많다. 거의 오늘도 집에 누군가를 초대해야 했었네. 큰일 났다. 오코노미야끼까지 만들 수 있을까? 맞다. 그리고 다진 마늘은 안 넣어서 다진 마늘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 깔아야 돼. 참기름을 더 넣어야겠다.
이것도 다 뜯어야 되나?
아니?
조금 부드러워졌다.
아까보다지?
내가 양을 너무 많이 해서 <laughs> 저 고기가 좀 더 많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괜찮아.
음,
건강하고 좋지. 좋아요. 근데 봐봐.
음,
만두 빨리 만드는 법이 있어. 이렇게 하잖아?
음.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끝.
우와, 우와.
<laughs> 이렇게.
근데 만두 진짜 잘 만든다고.
그래?
어. 나는 만두를 직접 만들어서 먹는 게 살면서 처음이야.
<laughs> 진짜?
진짜로. 어, 매번 냉동 만두 사가지고 지금 먹었지.
그치. 그게 더 편하기도 하지.
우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가운데 찝잖아?
응.
그리고 이렇게 하면 완성.
오, 우와,
모양도 예쁘고.
진짜 신기하다.
응, 바로바로.
나도 장갑 낄까?
응. 그러면 우리가 먹을 것만 도와줘.
응, 응.
저기서 만들 걸 그랬다, 그치? 근데 또 치우기 귀찮으니까.
책상에서 피를 이렇게 올려서
응. 응. 내가 아니, 이거 물 묻혀야지, 먼저.
어디에?
여기 주변에다가.
음,
<laughs> 응, 잘하는데?
이렇게 묻혀서 한 스푼 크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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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다 잘 이렇게 해야 안 터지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응. 어떻게 했지? 아까 내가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 접고
맞아. 잡고.
그 다음에 음, 음, 음,
봐봐. 내가 나 따라해. 그래서 가운데 접잖아?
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남았잖아.
음, 음,
그럼 손을 이렇게 바꿔. 바꾼 다음에 이렇게. 아니지. <laughs> 그게 뭐야? 됐다, 됐다. 맞아. 다시 한번 해봐.
음.
오, 잘했는데.
<laughs>
내가 물 묻혔어. <laughs>
너무 못생기게 해버렸네요.
손이 중요해, 손 모양이.
음, 음,
접었잖아. 그럼 여기 끝에가 이렇게 비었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음. 이렇게. 아,
너무 많다. 근데 잘 이렇게 당기면 다 잠겨. 응, 잠겨 다. 끝에 잘 붙기만 하면 돼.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하면 돼. 제가 만든 거. 이 불 좀 켜줄 수 있어? 이렇게 팔로.
어.
자, 제가 만든 거. 그리고 니니가 만든 거.
제가 <laughs> 어.
엄청 커.
속을 너무 많이 넣었다.
응, 근데, 아니야, 근데 잘하는데?
이제 좀.
응, 처음 해봤다며 이거 써.
어.
처음 해봤다며.
맞아, 처음 봐.
은인이가 도와주기만 해도 금방 먹을 수 있어. 그 신기해.
이번에 잘 만들었다.
오, 잘했다.
어디?
응. 오.
예.
<laughs> 근데 나는 약간 신기해. 나랑 엄마는 대부분 막 한국에 막 만두 사면은 써있는 게 얇은 피, 얇은 피, 얇은 피 다 그렇게 써있잖아.
응, 응, 응.
근데 나는 얇은 피 만두가 싫다?
예? 뭐 얇은 게 만두 좋아하잖아.
아니야. 엄마는 엄마가 직접 피를 만들어, 일본에서.
응,
만두피 그 팔아도.
응,
그래서 되게 뭔가 두껍고 되게 밀가루 맛이 난다?
음, 음, 음,
엄마가 만드는 거는? 근데 김치 만두거든?
음, 음.
엄마가 만드는 거? 진짜 맛있어.
김치만두.
만두를 좋아하니까 다 좋아하는데 속이 엄청 꽉 찬 만두보다 뭔가 밀가루 하얀 부분의 그 맛을 좋아해.
응, 응, 음,
쫄깃쫄깃한 식감이랑.
음, 음.
그래서 나는 내가 만두를 만들고 싶었어. 한국에서 한번.
너무 좋은데?
응. 그리고
얘기만 해주시죠. 제가 뭐 재료는 뭐,
시장 가니까. <laughs> 우리 코스트코에서 이제 다진 고기 또 사야 돼.
응, 사러 가죠. 요번 주에 장 한번 보러 갑시다.
응.
나 이제 잘 만들어. 봐봐.
진짜? 오! 근데 이 방법 쉽지?
다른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봐도 돼?
응. 그거 있잖아. 동그라미로 해봐. 그 슈마이를 뭐라 그러지?
군만두?
아니, 그 있잖아. 찌는 그 뭐라 그러지? 막 이렇게 생긴 거. 이것도 해볼게.
아,
우와, 신기하다. 오, 귀여워.
정말 귀엽게 만든 만두입니다.
나는 그 다음 이걸로 해야지. 이거.
음, 오, 좋은데.
어때? <laughs>
오, 장미 같지 않아?
짠. 우와, 근데 이거 진짜 예쁜데? 오, 좋은데?
뭔가 평일에 이렇게 일 끝나서 하는데 이렇게 뭔가를 하니까 좋다.
응. 그치?
이거 어때?
<laughs> 그거 어떻게 했어? <laughs> 되게 신기해. 근데 되게 신기한 거 잘 만든다. 이게 50장인가 60장인데.
그거밖에 안 돼?
응. <laughs>
<laughs> 오늘 다 먹겠구만.
근데 일본에서 화이트 만두라고 화이트 교자라고 있거든?
응, 응, 응.
교자집? 맨날 우리 200개씩 사. 100개, 200개.
아, 맞아. 예전에 얘기해줬던 거.
내가 말했지. 화이트 교자. 화이트 교자 맛집이 있는데 거기는 이렇게 만들어서 되게 통통해.
응,
뭔가 육즙이랑 그 겉에가 그냥 쫄깃해서
응, 음,
진짜 맛있는. 조만간 만둣국 해야겠다 이걸로. 귀엽게 만든 거 넣어서.
음.
하트.
하트.
오, 지금 3장 남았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하나는 우주선 이렇게 위에서 덮는 거야.
아, 좋다.
그래야 이거 피 하나 남으니까.
어.
도끼.
<laughs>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예뻐, 예뻐.
내가 좋아하는 게 이런 만두야. 이 하얀 부분이 많았으면 좋겠어, 난.
아, 아.
됐다. 완성. UFO까지 완성.
예.
금방 했다. 진짜 깜짝 놀랐네. 나는 그걸 할게.
오코노미야끼?
응. 그리고 만두는 아니 쉬고 있어.
그럼 난 뭐 할까?
다 했어.
도와줄 거 없어?
응. 화장실에다 주고. 발사미. 하나 먹어볼래 이거?
응.
이렇게 먹으면 그냥 먹는 거보다 맛있지?
음. 음. 음.
이거 가져가 주세요. 저번에 일본에서 사온 오코노미야끼 가루를 그렇게 많이 만들 건 아니어서 이 정도에 120ml 넣고 계란 넣고 저는 튀김가루도 넣어야 되고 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일단 육수 가루 넣어서 조금 깊은 맛 나게 넣고, 원래는 작은 새우 같은 거 있으면 조개 같은 거 있으면 넣어주면 좋은데 없어서 오늘은 그냥 불고기용 고기를 넣어주고, 그다음에 2분 정도 구운 다음에 감자 전분이랑 물을 부어주고 뚜껑을 닫고, 오늘은 오코노미야끼에 마를 넣을 거예요. 마를 갈아서 넣으면 엄청 부드럽고 맛있게 돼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잘 섞어주면 완성! 이렇게 구워주면 됩니다.
그래도 모양은 이상하지만 성공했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아니 내가 젓가락 갖다. 아니야, 뜨거워. 기다려봐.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판. <laughs> 뜨겁지?
우와.
뜨겁지? 맛있어? 진짜? 우리가 만들었어.
말로 표현 못해. 말로 표현 못해. 진짜 맛있지?
우와.
응. 진짜 대박.
와.
야.
무조건 만드세요, 이거 진짜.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음.
안 되겠다. 더 해야겠다.
음. 쫄깃쫄깃한 거 봐.
미쳤다.
음. 미친 것 같아. 진짜 맛있어. 난 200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어.
오코노미야끼 완성. 짠. 두 번째 완성. 짠. 완성했습니다. 이게 처음에 만든 만두, 두 번째는 이렇게 성공했어요. 이게 바로 이게 제대로 된 만두. 야끼교자 완성입니다. 이게 신기하지?
<gasps> 오.
이제 바삭바삭해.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내가 이자카야에서 오래 일해서
<laughs> 오늘 완전 이자카야인데.
맥주 잘 따라.
음.
그 다음에
음.
짠! 조금 더 많았어요.
오. 스킬이 아주 있으시구만.
<laughs> 나는 레몬물.
음.
짠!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여기에
음.
마가 들어있어. 그래서 후와후와해. 어때?
음.
후와후와.
음. 음.
약간 끈적끈적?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치?
음. 음.
고기도 있어.
음.
오이시.
맛있네.
나 만두 이렇게 먹는 거 처음 봤어.
진짜?
이게 일본식이구나.
응. 바삭바삭 이렇게. 음료는 이런 느낌입니다.
어머. 어떡하지?
나 이거 오늘 집은 건데.
미안해요.
괜찮아.
찔러 먹어야겠다.
응. 맛있지? 뭐야?
완전 바삭바삭한 <laughs> 카리카리 교자입니다. 진짜 카리카리다. 어떻게 먹으면 이렇게 요리를 잘해요?
재밌어.
배웠어? 요리를? 안 배우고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엄마 아빠한테 배웠지?
최고의 스승님한테 배웠구만.
맞아. 난 다 먹었어, 배불러.
그래? 이거 안 먹어?
응. 배 몇 프로 찼어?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다 먹을 수 있겠어?
응.
그래.
안 돼. 안 돼.
<laughs> 아, 나 진짜 배불러. 토마토를 좋아하니까 토마토를 밥 먹기 전에 먹는 토마토 다이어트 해야겠어.
토마토 다이어트.
토마토를 아까부터 막 요리하면서 계속 먹고 지금도 막 먹으니까 엄청 배불러.
마늘 다 먹었어?
응.
해야 되지.
저기 있을 수도 있어.
장 봐야 될 거 얘기해줘.
고춧가루, 가츠오부시도 다 먹었다.
응.
고춧가루, 가츠오부시.
쿠팡에 살 거야 아니면 마트 가서 살 거야?
반반이야. 그리고 코스트코 가서 우유도 사야 되고 요거트도 사야 돼. 응, 잠깐만. 그래. 그래서 이거 먹어.
깜빠이.
다음부터 잘라야겠다.
그럼 더 맛있겠네.
응, 이거 빵 찍어 먹어도 맛있다.
근데 이거 만두 남았는데 어떡해?
괜찮아. 이것도 남기면 되지.
내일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한 칸 같이 올려놓을까?
응. 응. 치웁시다, 치웁시다. 천천히 마셔. 세노.
ごちそうさまでした.
고치소사마 데시다. 나 배불러.
뭐지? 이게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
응, 하네츠키 교자라 그래.
하네츠키 교자? 난
하네가 뭔지 알아?
하네.
날개. 날개 붙은 만두.
오.
하네츠키 교자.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부시로 육수를 냈더니 약간 좀 갈색 떡국이 돼버렸어.
괜찮아.
우주선 봐봐.
<gasps>
우주선 만두.
우리가 만든 만두들.
맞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동그라미 네.
하트다. 그 하트 만두.
아, 하트 만두다.
<laughs> 우리가 만든 거.
<laughs> 맞아.
음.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